여기는 남한산성입니다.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오 분. 엔젤님 <laughs> 화이팅! <laughs>
더 오세요,
저요? 어. 자,
이게 아이젠 하면은 알지 달라붙을 것 같아.
어, 물때 또 뭉쳐. 어.
아이젠이 무겁게.
일단 엔젤 쭉 내려가고 나서 가야 되겠다. 이거 썰매 타고 가야 되나? <laughs> 오, 미끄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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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 아, 여기 큰 나무가 부러졌네. 반딧불 서식지 고골 종점 주차장 방향으로. 아, 이렇게. 아, 제가 지금 스틱을 북문 근처에서 잃어버린 것 같아요. 보니까 한쪽밖에 없어서 지금 가지러 갑니다. 아이고, 오, 여기 있네. 아, 여기 어디게요? 아, 아, 아까 스틱 찾으러 올라간다고 허브지에 갔더니 지금 숨이 턱끝까지 찼습니다. 야.
스틱이 음, 저와 한 십 년을 함께 한 거라 제가 포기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이 녀석, 야, 이 녀석 찾았습니다. 야, 지금 아, 다 갔는데 아, 열심히 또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찾았으니까 아, 됐습니다. 다시 원위치 왔습니다. 스틱 확인하는 곳. 아까 간식 먹었던 자리. 자, 다 갔고요. 열심히 따라가 보겠습니다. 아, 지금 혼자 떨어져 가지고 맵을 켰습니다. 어디 보자. 여기서 직진 더 가면 되네. 여기가 아, 여기 아, 지금 고골 지나고 있습니다. 고골. 아, 저기서 내려왔습니다. 저기 뒤에 산에. 아, 아직도 산에는 상고대가 있네. 아, 고골 월말마을 지나고 있습니다. 직진. 아.
사고 치지 좀. 언니 받아야 돼.
<laughs> 어?
두 개야. 언니 거.
두 개야? 내 거? 어.
어, 언니 거 두 개 남겨놨어. 맛 괜찮대.
아, 그랬어?
맛 괜찮대.
아유, 고마워, 고마워.
응, 맛 괜찮대.
<laughs> 늦었어도. <laughs> 늦었어도 할 일은 해야 돼. <laughs> <laughs> 응. 귀가 가려웠어. <laughs> 광주향교 현위치. 스탬프를 찍으려면 여기 들어와야 됩니다. 공원으로 들어와서 스탬프를 찍습니다. 봉화길 스탬프, 스탬프입니다. 네, 봉화길 이렇게 지금 하천으로 내려왔습니다. 덕풍천 하천으로. 이렇게 하남성당을 지나갑니다. 지금 당정뜰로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꺾어진다고? 저 쭉 가야 될 텐데. 더 가야지. 지금 현위치 더 가야 돼. 여기 팔당 고니 서식처입니다. 아, 많이 왔네. 하, 저기 앞에는 팔당대교.
봤어요. 봤어. 네네. 사진에 올렸던 그것이 여기 있네.
음, 음. 아유, 많네 오늘은.
엄청 많아요. 그분이 우는 소리까지 얘기를 해주고, 예. 비둘기하고 또 약간 틀리긴 하네요.
야. 아, 끼르끼르끼르 갑니다. 앞에 일봉산이고요. 아, 예쁘다. 아, 저기 앞에 저기 진사님들 지금 고니 찍고들 계시네.
나 먹을 것도 없어.
저기 앞에 하남 검단산이고요. 경기옛길, 봉화길 지금 날머리 다 왔습니다. 경기옛길, 봉화길 일 코스 어, 남한산성 북문에서부터 시작해서 지금 하남시 검단산역까지 걸어왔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